자, <laughs> 오, 손맛 어때요?
사백오십 나왔다.
아유, 야, 아유, 야.
야, 좋다. 오, 호호.
아유야.
오, 씨알이 당장 큰데 이거 오늘 또 사백오십 그램 맞추는 거 아닙니까?
다 성공이 안 됐지, 안 됐지.
<laughs> 아, 이거 손맛이 어땠어요?
아주 기막힙니다.
좋았어요?
아, 예, 좋았습니다.
<laughs> 그래, 한번 재보세요. 저 같이 재보시고.
예. 당찬 손맛.
당찬 손맛. 아, 아, 지금 오늘 휴일 맞아서 우리 조사님들이 많이 이렇게 오셨는데, 어, 그중에 우리 조사님이 현재 잡은 붕어가, 어, 오늘 한 사백오십 그램 정도 안팎으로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버입니다. 오백, 오백십오 그램. <laughs> 야, 그래요. 아무튼 뭐 그래도 손맛은 좋았죠?
아유, 네, 좋았습니다.
<laughs> 예.
이야.
아, 낚시 오늘 처, 처음 하신 거예요?
아, 예, 처음이에요, 처음.
처음 왔어요?
예, 예.
근데도 아까 붕어 큰 거 잡던데?
아, 손맛 좋은데?
손맛 좋아요? <laughs> 아, 이거 오늘 이렇게 모처럼 오셨는데 좋은 추억 가지고 가시고. <laughs> 자, 아니 근데 같이 오셨잖아요.
예, 같이 왔어요.
그 같이 비슷한 씨알 잡더라고요.
아, 예.
어때요? 손맛은 어떠셨어요?
아, 끝내줍니다.
끝내줘요?
예.
<laughs> 아, 그래 저 이 민물 낚시는 하신 지 얼마 안 됐다고 들었는데 처음이에요?
처음이, 처음, 처음이에요.
야, 근데도 낚시 잘 하시는 거 보니까 바다 낚시나 뭐 다른 낚시 즐기시나 봐요.
어제 바다에서 처음 갔어요.
바다도 이제 큰일 났다.
예.
이제 이제 낚시에 빠졌어. <laughs> 자, 아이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.
예.
아, 우리 초짜들 모시고 왔는데 <laughs> 어때요?
아, 좋죠. 아.
다들 잘하죠?
예.
아, 아까 큰 씨알 잡았죠?
네네.
예, 오늘 잘하면 또 우승하실 것 같아요. 오늘 무슨 뭐 친선 경기지만은, 어, 안녕하세요. 야, 오, 현재 일 등이죠?
예, 예, 예.
예, 예.
예, 아직 일 등입니다.
예, 그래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예, 고맙습니다. 예, 예. <laughs> 어서 와. <laughs> 아, 그, 예, 예. 알았어요. 예, 좀만 기다려주세요. 예. 아이고, 모처럼 오셨는데, 오늘 손맛 보셨어요?
예, 봤습니다.
아, 어땠어요, 손맛이?
아유, 진짜 기가 막힙니다, 아주.
기가 막혀요?
예.
예, 아이고, 큰 씨알 잡고, 오늘 사백오십 그램 잡으면 뭐, 냄비도 주고 막 그런데요.
예. 아, 그래요?
<laughs> 아, 좋은 상품 타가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형님, 아까 큰 씨알 많이 잡으셨죠?
예.
예, 보니까 오버되는 것도 잡고.
너무 커요, 너무 커.
야, 오늘 잘하면 또 일 등 하시겠네.
아이고, 일 등은 너무 커서 안 돼.
<laughs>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, 예, 좋은 추억 되시고 고맙습니다. 예.
자, 오늘, 오늘 학생들, 야, 오늘 저기 누가 아빠야? 예. 아빠가 지금 여기 저 아들 친구들이에요?
예, 아들 둘, 친구 둘, 아들네.
야, 어, 그래요. 아들들 친구들.
아들네.
야, 오늘 다섯 명이서 어떻게 등수 하나 들 수 있을 것 같아요?
일 등 삼성.
야, 그래요? 현재 한, 한 뭐, 한 서너 명이 잡은 것 같은데, 씨알이 좀 잘더라고?
예. 예, 예.
예, 그래서 손맛은 어땠어요?
아, 손맛 죽였습니다.
손맛 좋았어요? 아, 어디 논산에서 오신 거예요?
예, 논산에서.
그래요. 아, 어디 보니까 안면도 좀 있으시고.
예, 저희, 저희 선배님이세요.
<laughs> 그래도 이제 아빠는 낚시 좀 하셨잖아요.
예, 저는 좀 했습니다.
그래요. 네 명 아들 친구들 데리고 낚시하느라고 욕보십니다.
예. 예.
<laughs> 그래, 오늘 좋은 추억. 자, 우리 다섯 명 한 화이팅 한번 할까요?
예.
하나, 둘, 셋. 화이팅! 그래요. 야, 아까 일 번 한 마리 잡았지?
예? 아유, 저, 못 잡,
어떻게 투척하는 거 보니까 잘하던데?
아니, 저 잘 못해.
어, 낚시 해봤어, 많이?
아, 저는 그 지렁이 낚시밖에 안 해가지고요.
응. 지렁이로 해가지고, 어, 어, 그래도 잘 던진다. 어, 그래. 너희들이 앞으로 이제 우리 조사님들이 이제 될 거야, 이제. 어? 예. 아빠랑 같이 낚시 열심히 하고, 네. 그래, 즐거운 시간 갖고.
네.
<laughs> 에, 제가, 예.
좋아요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 <laughs> 예, 예, 예. 아무튼, 저, 뭐야. 제가 이렇게 뭐 직선 금방 바로 즉석에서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, 어, 저쪽에서는 막 카메라 이렇게 키자마자 붕어를 잡았어요. 근데 오버됐더라고. 자, 지금도 이렇게 좀 잡았으면 좋겠다. 어. 자, 자, 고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유튜브 여기서 마치고, 자, 예, 바이. 예.